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HLB 보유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어, 장 종료됐는데요. 어, 안 그래도 지금 오늘 영상을 좀 제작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이 부분에서 씨엠씨의 실사 일정이 종료되었으나 오르지 못해서 손절매에서 아쉬움을 갖다가 아마도 뭐 요 부분에서 좀 추격 매수를 해서 지금 손실 중에 있는 분들이 꽤나 있을 거고, 아니면 여기서 손절매했다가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죠? 다시 또 붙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이 중심선을 보게 되면 육십일 선이라고 하는 선에 딱 걸쳐져 있는 HLB. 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부분 오늘, 어, 명쾌하게 설명이 될 거고, 여러분들에게, 어, 큰 선물 하나, 큰 선물 하나 오늘 드릴 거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게 되면 주식타짜 안교수 많은 힘이 되고요. 자, 항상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에이치엘비는 거의 백 퍼센트 맞춰드리고 있죠. 그죠? 자, 에이치엘비는 쉽습니다. 다루기가 쉽고요. 비중 조절을 정확하게 어느 정도 구간대에서 줄이고 접근하고 줄이고 그리고 접근하고, 자, 이것만 반복하더라도 결국 여러분들의 계좌는 지금 십이만 구천 원 갔을 때에 대한 평가액 이상으로 돼 있을 거예요. 현재 칠만 사천삼백 원이지만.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건 뭐냐면, 지금 업종별 차트를 보게 되면 코스닥 시장의 분위기가 어땠죠? 그죠? 육백이십칠 포인트에서 이만큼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십이월부터 올랐던 주가가 실제로 코스닥 시장을 이겨내지 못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코스닥 시장에서 가장 크게 움직였던 건 어떤 게 있냐라고 하면, 물론 뭐 코스닥, 코스피 할 것 없이 그냥 보게 되면 방산입니다. 방산. 그죠? 현대로템부터 시작해서 그냥 뭐 방산, 조선, 그죠? 그냥 뭐 에이아이 관련주들의 흐름이 좋죠. 그 중에서도 뭐 반도체라고 보긴 힘들고 그냥 에이아이 관련주의 흐름이 좋았다. 이게 지금 시장의 트렌드라고요. 그죠? 뭐 로봇 관련주 같은 경우에도 이런 그림을 보였고, 클로봇 역시나 이렇게 되는데, 자, 내가 지금 보유한 이 에이치엘비가 실제로 지금 치고 나가지 못하는 그림이 돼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사실 뭐 본질적으로 좀 말씀을 해드리면 유한양행과 이 에이치엘비를 완벽하게 떨어지게 생각할 수는 없다 이거지. 그죠? 자, 왜 그러냐면, 자, 같이 한번 볼 텐데, 이게 유한양행의 차트라고요. 같이 한번 비교를 한번 해드리기 위해서, 음, 자, 요거 보세요. 어떻습니까? 차트가 사실 이 후, 이 흐름을 크게 한번 놓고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자, 에이치엘비도 한번 타볼게요. 음, 오케이. 자, 보세요. 큰 파동을 보게 되면 낙폭에 대한 이 부분만 다를 뿐이지, 보세요. 다시 이 부분에 와 있죠. 이게 어떤 뜻일까? 아, 이 바이오 업종의 분위기가 지금 썩 매력적인 상황이 아니구나. 그러면 아니, 주식타짜 교수님, 이 유한양행 빠질 때 되려 오르지 않았어요? 안 올랐었기 때문에 그렇지. 근데 지금 시장은 바이오 시장을 원하는 산업에 위치되어 있는가라고 하면, 시장은 지금 한화오션부터 시작해서 방산, 그 다음 뭐, 어, 조선, 그리고 로봇, 요쪽으로 지금 삼박자의 수급들이 모두 물려 있으니 힘이 바이오로 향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일단 현재 지금 나왔던 것 중에 우리가 봐야 될 사실은 뭐냐면, 지금 에이치엘비의 수급을 조금 놓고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쵸? 자, 보시게 되면 개인들만 매수하고 있죠. 그죠? 근데 어느 순간 외국인들은 다 팔고 나서, 그리고 실질적으로 맞아요. 이제 언제 이제 개인들의 물량들이 빠질 때, 이탈할 때 이제 비중을 넓힐 것인가, 이걸 고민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대차거래도 좀 보게 되면 이 최근 대차거래 수량이 한번 강하게 들어왔던 적이 있었을 거예요. 지금 이 바이오 업종의 유한양행도 보게 되면 빨간색 보이시죠? 이게 대차 물량입니다. 공매도를 사용하기 위해서 저축한 물량이라는 거죠. 역시나 이 최근에 이제 대차거래 증가되고 이 급락 사건이 나왔죠. 역시나 지금 에이치엘비도 역시나 이 대차 물량 사십삼만 주가 이루어졌던 이 부분, 이 부분 이후에 주가가 이렇다 할 오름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결국은 공매도를 아직까지도 꾹꾹꾹 사용하면서 주가를 누르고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벤트가 어떤 게 나와 있습니까? 삼월 이십일에 뭐죠? 클래스 투에 대한 결과물이 이제 시장에 공개가 되죠. 이 이전에 나올 가능성이 가장 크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부분에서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될까? 아니죠. 그죠? 상승을 줄 수 있다는 전제 조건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현금을 비축한, 지금까지 매도 안 하고 이런 낙폭까지 견뎌냈던 여러분들은 분명 뭘 하고 있어야 될까? 수익을 내는 거래 활동을 통해서 에이치엘비를 모아갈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부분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좀 이제 이야기 많이 나오는 것 중에 어, 전자공시사항을 좀 들어가 볼게요. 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지금 나온 전자공시 내용을 보게 되면 어, 이 전자공시 내용에 나왔던 내용은 블록딜이 나와 있다고요. 근데 이 블록딜이 어떤 부분이냐 하면, 자, 전자공시 같이 들어가 보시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과 에이치엘비를 여러분들 반드시 어, 이제 같이 생각을 하고 관련 계열사의 흐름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건데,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들어가 봅시다. 임원 어, 주주 이 사장이죠, 사장. 근데 여기 지금 특수공시사항이 나왔어요. 자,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팔천팔백구십 원에 일단 매입했던 이 부분을 지금 소각을 한다는 거죠. 얼마에? 만 팔십 원에. 자, 삼월 십오일부터 사월 십삼일까지 일단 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주식을 줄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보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어떤 게 있을까? 어떤 게 있을까요? 자, 그렇습니다. 지금 삼월 이십이일과 삼월 십오일 결국 뭐예요? 클래스 투에 대한 결과 요 사이부터 팔다는 건데 결국은 맞아요. 이 미리 주가가 오른 상태에서 삼월 십오일부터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지금 줄이겠다는 지금 의도를 시장에 내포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에이치엘비 보유하신 분들은 지금 생명과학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 안 하고, 그리고 생명과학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들 지금 뭐죠? 반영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과, 그죠? 동일시하게 움직인다는 건 여러분들 아시고 계실 거예요. 그죠? 에이치엘비 제약도 역시요. 지금 에이치엘비 제약은 어, 실적에 대한 부분이 흑자 전환 처음에 일어났어요. 지금 실적 시즌이지 않습니까? 결국 뭐냐면 위치는 지금 똑같이 와 있다. 같이 움직일 거라고. 순서, 순번만 다를 뿐이지. 그러면 지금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전자공시사항을 보더라도 뭔가 하나 터져도 이상할 리 없는 주가의 형태와 숨고르기, 폭풍전야에 와 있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습니다. 이 에이치엘비에 대한 부분이 앞으로 이런 대차거래, 그죠? 여러분들 이거 다 매일매일 확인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떤 지표라는 게 정확히 나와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할 수 있죠? 맞아요. 향후에 폭등 나왔을 때 비중을 줄일 수 있고, 그리고 적절한 매수 타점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현금 있는 걸로 밀어 넣을 수 있어야겠죠. 자, 이걸 봐야 되는 건데 이 부분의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고 싶어요. 왜 제가 이 부분의 영상을 보여주냐면 씨엠씨 실사는 종료되었다. 자, 결국 뭐냐면 이 당시에 제가 무조건 오를 거라고 했었죠. 근데 실질적으로 보세요. 왜 이거를 영상을 한번 같이 보고 싶냐 하면, 여러분들이 향후에 어떠한 결과물이나 시작에 이제 이 뭐야 어, 어떤 일정이 남아 있었을 때 주가가 오르지 못하면 무조건 손절매만 하려고 한다고요. 근데 선수들은 어떻게 하냐? 아하, 이때도 어? 중순까지 실사 끝낼 거예요 라고 했지만 결과가 안 나오니 손절매 까버리죠. 근데 선수들은 여기서 힘있게 들어간다고. 이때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 정확히 제가 도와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주가는 분명히 폭등 한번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의 영상 자 가볍게 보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는 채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선물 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 끊으신 분들은 너무 훈유하실 겁니다.
자, 요 부분을 좀 보고 싶은데, 어, 이게 십일월 십사일에 주가가 꿈틀대지 않을 때, 자, 한번 당겨 볼게요. 육만 이백 원이었죠? 육만 이백 원에 제가 여러분께 뭐라고 했어요? 절대 이때는 매도하는 게 아니고 뭘 봐야 된다라고 했었어요. 잠깐 보세요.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좀 늦은 시각에 영상을 시작하고 있어요. 어, 오전 어, 새벽입니다. 새벽. 새벽 한 시 이 분에 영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음, 에이치엘비 지금 어느 방향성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는가? 시장 분위기 정말 안 좋은데 추가적으로 완벽하게 이제 막 하방의 그림이 나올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셔서 오늘 좀 의미 있는 이야기 세 가지 중대한 이야기 좀 해드릴 텐데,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이제 비모라고 해서 실사 일정 혹시 언제인지 기억하십니까? 아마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왜? 항상 주가 오를 때는요, 호재성 이슈를 찾으려고 노력을 하지만 이 하락기에는 이 사실을 완벽하게 잊어버리고 계시죠. 자, 지금 곧입니다. 지금 에이치엘비에서 호재성 이슈를 내지 않는다라고 해서 이 어설픈 구간대에서 손절매한다는 거는 지금은 있어서는 안 돼요. 자, 두 번째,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부분처럼,
자, 보세요. 무슨 말을 했습니까? 이 움직이기 전에 구간대에 손절매라는 것은 말이 안 된다. 그죠? 자, 그러면서 조금 더 볼게요. 조금 더 볼게요. 어때? 네. 아, 볼게요. 자, 그러면서 이때 트럼프 이야기를 좀 했었어요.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이었죠.
그냥 같이 한번 쳐보시죠. 뭐 에이치엘비 비모, 비모라고 쳐도 될까? 비모 실사. 자, 비모 실사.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비모 실사 일정에 대한 부분 이미 기사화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급락 나오면 어떻게 되죠? 안 보게 되죠. 뭐 이미 나왔던 기사예요. 미국 에프디에이 현장 실사 일정 통보받은 에이치엘비 절차 순행 중이다. 자, 날짜도 정확히 나와 있는 부분이라서 우리 보게 되면 시월 달에 나왔던 기사죠. 십일월 중순까지 진행될 예정이다. 그럼 중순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언제 쓸까? 보통 우리가 이 여기까지 좋아요. 마지노선을 잡았을 때도 한 이 정도를 보지 않나요? 그럼 거의 하나, 둘, 많이 잡아봐야 지금 며칠이에요? 한 이, 삼 거래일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초읽기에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을 우리는 항상 어떻게 된다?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여기까지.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느끼는 사실은 뭐냐면, 여러분들은 주가가 오르지 아니할 때 어떤 일정, 그리고 어떠한 공시사항, 관련 계열사의 흐름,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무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자, 왜 그러냐? 지금 우리 이 일정 말고 또 하나의 일정이 남아있어요. 그 일정이 무엇인지 모르시죠? 자, 요거 오늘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큰 선물 하나 드린다고 했어요. 그리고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무조건 십사일 날 비모실사 일정은 이미 기사화돼서 끝났다고 하는데 주가 오르지 못하고 손절매한다? 아니다. 무조건 오를 거다. 정확히 말씀드렸죠. 그러면 요날 팔월 이십일일자에는 어떤 이슈가 있었죠? 팔월 이십일일자에 맞아요. HLB 오늘 블럭딜을 하겠다라고 했었던 HLB 생명과학에 어떤 이슈가 있었죠? 이때 유상증자를 했었잖아요. 자, 그게 무슨 뜻이냐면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는 시장에서 항상 근거를 제시한다. 근데 여러분들 그걸 무시하기, 무시하면서 거래를 한다는 거지. 팔월 이십일일 날 이때 뭐, 이때. 이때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다시 한번 전자공시장을 들어가게 되면 팔월 이십일일자에 정확히 요 부분 전환사채를 발행했던 적이 있었어요. HLB 오백억짜리 전환사채를 발행한다. 근데 이게 과거 유상증자를 했던 기업이잖아. 그죠? 자, 여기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진짜 무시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무시할 수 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뭐냐? 이제 뭔가 작업을 뜨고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여기 보시게 되면 제이제이에스엣이라는 회사가 하나 등장할 겁니다. 기억해 보세요. 제이제이에스엣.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의 이 공시사항을 보게 되면 전환사채를 발행했었던, 전환사채를 찍어냈던 이때 뭐가 있었냐면, 잘 보시게 되면 과거에 전환사채를 발행했을 때 실제로 뭐가 있었죠? 맞아요. 아, 정확하십니다. 바로 들어가 보게 되면 주주 현황에, 자 봐요. 삼백억 정도의 전환사채를 발행했을 때도 <clears throat> 자 봐요. 이동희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그럼 뭐 한번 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자, 이동희 제이제이에스엠. 그죠? 근데 우리가 또 한 번 봐야 되는 게 있다고. 이 전환사채 아주 어려운 이야기라서 이걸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라고 저는 보는데, 삼월 사일에 전환사채를 발행했던 여기서 육백억짜리 전환사채를 발행했을 때도 쭉 보시게 되면 여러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자, 누가 등장하죠? 또 한 번의 제이제이에스. 그리고 저는 오늘 김복덕이라는 사람을 끄집어낼 거예요. 이 사람 기억해 보세요. 자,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동희. 자, 공통된 사람이 두 번씩 등장하죠. 지금 이 이동희, 지금 특정 인물도 있는데 이 김복덕이가 누구냐면, 자, 소룩스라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여기에 바로 전 대표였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김복덕이라고 검색하면 재산순위 이 안철수를 제쳤다는 정도의 큰 부자예요. 바로 정재준으로부터 뭘 했죠? 맞아요. 이 기업을 넘긴 사람이에요. 이분한테. 근데 정치 나갔다가 떨어졌고 최근에는 소룩스 창업자 김복덕 오비트 파트너스를 인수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지금 이건 뭐냐면 이 바이오 기업들에 투자하는 펀드를 인수한 거나 다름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이 인물은, 자, 요걸 봐야 되지. 소룩스를 열 배 먹었고요. HLB 바이오스텝이라고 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에이치엘비의 바로 자회사격이죠. 자, 볼게요. 요 부분이에요. 결국 무상증자 일 대 팔의 무상증자를 동원하면서 주가를 여덟 배 끌어올렸다.
바로 김복덕이. 그리고 소룩스 바로 열 배 끌어올리고 바로 도망쳤던 김복덕. 김복덕의 자금은 지금 펀드를 만들어 있다. 제가 지금 정확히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생명과 소룩스와 에이치엘비의 바이오스텝과 그리고 에이치엘비의 형태를 백 퍼센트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건 뭐냐면, 아, 하나의 기업을 인수하려고 하고 있구나. 그리고 어떤 상품의 열 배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지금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서도 최근에 바로 블록딜 하겠다는 이유라는 거죠. 자, 그 기업이 무엇이냐? 바로 제가 여기 만들어 놨어요. 에이치엘비 투자 상품, 즉 여덟 배를 끌어올릴 기업. 자, 기업이라고 보기 힘듭니다만 정말 미친 듯이 오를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이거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텐데, 일단 뭐 저희 투자 방식에 대해서 공부를, 즉 기술, 투자의 기술을 배우고 싶다는 분들이 많았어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에이치엘비를 보유하시면서 지금 최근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흐름 어떻게 이루어진지에 대한 전략, 그죠? 종목에 대한 의견, 이걸 실시간으로 저에게 의견을 받고 싶다는 분들이 많았는데, 어, 제가 이제 한 달간 시간을 가지면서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제가 시간을 내서 최대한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보유한 에이치엘비에 대한 지금 평단가가 어느 수준에 이루어져 있는가 파악하고 여러분들 현실적으로 무조건 무조건 예, 맞습니다. 십억 이상의 돈 올해 말에는 벌 수 있게끔 천만 원을 가지고도 벌 수 있는 여러분들께, 어, 이런, 어, 투자 방법에 대한 부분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일단 저의 투자 방식, 제가 미-, 미리부터 말씀드리는데 금전을 요구하잖아요. 이 말씀 계속 하시는데 제가 돈 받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겠습니까? 이십 년 동안 자산운용사 있으면서. 자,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삼사오 삼사공구입니다. 자, 개인 번호입니다. 자, 에이치엘비 지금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지분을 줄이면서 결국은 이 여덟 배짜리에 대한 부분을 여덟 배 올라갈 수 있는 걸 투자를 할 거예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과 소룩스 김복덕이가 돈을 합쳐서. 자, 이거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니까 강성주주 여러분들께 드리는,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어, 큰, 아, 조그만 선물이라고 보면 되죠. 네, 이걸 드릴 겁니다. 무료로 드립니다. 무료로. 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H 또는 한글로 H라고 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이 종목, 예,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뭐 여러 가지로 복잡하실 거예요. 왜 그러냐? 현금 보유하고 있는데 또는 지금 적은 현금밖에 없는데, 아, 이거 지금 시장 분위기 좋은데 올라가지 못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도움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어설프면서 거래하는 거는 차트를 보는 거는 절대 안 된다는 뜻인데, 제가 이 클로봇이라는 종목도 아주 최저점에서 말씀드렸는데 만 칠천육백칠십 원에서는 한번 끊고 가는 건 나쁘지 않다. 반절 매도하자 라고 해서 이월 칠일 날 이렇게 제시해드리면서 어, 여러분들께 실제로 많이 오를 수 있는 종목들을 설명해드리고 매도 타점, 매수 타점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결국은 뭐예요? 이렇게 낙폭을 피할 수 있고 최저점에서 여기서 주식을 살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에는 아니 이런 종목들 픽 픽 픽 하는 방법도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예, 공일공 삼팔사오 삼사공구로 H 또는 H라고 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라이브를 진행하는 주식타짜 안교수 삼 기 채널에 여러분들께 입성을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대로 여덟 배 올라갈 수 있는 거 저 무료로 드릴 겁니다. 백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분명히 최소 못해도 예, 맞아요. 몇 천만 원의 수익을 분명히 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거 여러분들 연말 되셔 수익 나면 반드시 여러분들 기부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제작하다 보니 조금 매끄럽지 않아도 이해해 주시고요. 이게 <clears throat> 십이월 이십사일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런 선물들을 한 번씩 오픈을 해드리는데 채널에서 매일 해드립니다. 이때 보시게 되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 여의도 자산운용사 긴급전략회의 종료, 이쪽을 매수하세요. 안 교수의 선물입니다. 이게 <clears throat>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잘 봐요.
채널입니다. 자, 여기에 음, 이 영상 하단부에 보시게 되면 더
자, 이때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걸 조언을 해드렸냐면 정말 많이 오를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는지, 이 금량은 팔면서 우리는 이런, 맞아요. 뭘 해야 된다? 로봇 관련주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표현. 이때 클로봇 이야기인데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자막을 넣고, 자, 봅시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그리고 어떤 부분이죠? 뉴로메카. 자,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아, 신규 상장 중인 클로벌도 분명히 어, 우리가 단발적인 투자지만 할 수 있겠다. 십오 퍼센트지만 여기까지 오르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시장을 보는 눈이라는 거예요. 과거에 에브리봇이라는 걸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실수하는 부분 없는지 생각해 보세요. 혼자만 올라간다고 한다면 의심이다. 그죠? 자, 항상 중요한 거예요. 자, 금양이라는 종목도 사실 여러분들 이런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지 않으신지요? 잘 생각해 보세요. 혼자만 올랐던 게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혼자만 올라요. 의심을 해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왜 그럴까? 자, 이게 주식을 읽는 방법이고 여러분 타짜가 되는 방법인데 가-, 올라갈 때 같이 움직인다 이거야. 근데 이 꼬라박는다 이거야. 근데 혼자만 여기서 튀어오른다고 한다면 뭔가 이상하구나를
자, 여기까지 그냥 간단히 볼게요. <clears throat> 이때 당시에도 에이치엘비 이야기가 아니지만 선물 드릴 때, 자, 금양 어차피 여기서 꼬라박을 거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 클로봇 이런 거 붙는 게 바로 시장을 읽는 방법입니다 라고 해서 정확히 말씀드렸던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현금 있는 거 알차게 쓰면서 HLB 지금 강성주주인 여러분들 힘있게 몰빵 칠 수 있는 힘, 시드머니를 마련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오늘 선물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는 이 부분 주식타짜 안교수 주식 알면 원이 없겠다. 반드시 들어오세요. 제가 공부시켜드리면서 쭉쭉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올려드리는 채널입니다. 백 퍼센트 맞춘다 이거예요. 왜? 시장을 보는 눈을 알게 되면 실수의 확률을 영으로 줄일 수 있다. 어? 어떠한 경우에도 유연하게 대체 투자할 수 있어야 된다. 백 퍼센트. 여기 계신 분들 보세요. 전부 다 동의하지 않습니까? 어떤 게 움직일 것인가? 전부 다 쭉쭉 오셔서 확인해 보십시오. 아, 여기 들어오는 방법이요. 이 영상을 올라가는 하단란에 보시게 되면 주식타짜 안교수 티비 밑에 요 텔레그램 방이 있을 거예요. 공부방 링크 주소인데 요 부분 주식타짜 안교수의 주식 잘하면 원이 없겠다 삼 기 채널 여러분들 일억 만들기 포트폴리오 한번 진행할 거고, 지금까지 이십 분 넘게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진심이시겠죠. 그죠? 산업의 사이클, 바이오, 이차전지, 반도체, 로봇, 어떤 것든 조선, 방산, 지금 시장의 화두가 되고 있는 이런 업종도 건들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여기서 전부 다 다루고 있으니까 여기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예, 대기하시면 제가 승인을 도와드릴 겁니다. 반드시 들어오시고요. 필요하다고 한다면 저희 연구원을 통해서라도 여러분들께 어, 이렇게 연락을 드려보라고 할 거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비용을 발생시키지 않아요. 돈을 요구한다, 비용을 요구한다. 이거 다 사기 아닙니까? 여러분들 천만 원을 가지고 무조건 일억을 만들 수 있다. 과거에도 제가 매번 보여드렸습니다만 여러분들은 무시하셨죠. 항상 주식 투자 여러분들 하시면서 어, 도움되시라고 해서 제가 어, 사회적인 공인 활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공일공 팔삼사오 팔삼사공구 저 위에 보이시죠? 저 개인 번호입니다. 개인 번호예요. 네, 이쪽으로 H, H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부 다 도움 드릴 겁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자, 지금 손절매할 타이밍은 아닙니다만 매도 타점 나왔을 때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고, 여덟 배 오르는 거 이거 저 얘가 여러분께 드릴 거니까 이것만이라도 반드시 받아가시고, 소통방 그리고 라이브 채널 항상 제가 이제 어, 장중에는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죠. 자, 여러분 힘에 부치더라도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시장에 한 명의 낙오자도 없는 그런 시장을 만들고 싶다. 주식타짜 안교수 항상 강조하는 것처럼 낙오자 되지 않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죠? 자, 진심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타짜 안교수였습니다. 많은 연락 기다려볼 거고요. 여러분들 큰 수익 내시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여러분들을 위한 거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타짜 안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땅을 치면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네, 감사합니다.